I love cheechan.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재키입니다. 치찬 골프장의 signature는 Mountain of Buddha입니다. Mountain of Buddha. 150km 정도 나오네요. 파타야 시티를 조금 더 지나서 끝쪽에 있습니다. 끝쪽에 세 군데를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람차방, cheechan, 시암 코스. 떠나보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아, 정말 깔끔하네. 너무 안타깝다.
ได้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여기도 이용을 못하네요. 저거다. 코스 너무 멋있어 보입니다. 아이고, 닦아주셨네. 감사합니다.
ฝ่า ฝ่าฝ่าฝ่าไม่เห็นไม่เห็น Yeah, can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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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t.
비 와가지고 안 돼요. Cannot, cannot. I heard that this one built only 3 years, right?
4 year anniversary on October.
Ah, player they are finished or waiting for play?
Waiting, waiting for play. Actually cannot play, but everyone still waiting.
<laughs> Big rain.
Yeah, big rain, big rain.
되게 멋지네. cheechan 로고가 마음에 들고요. 아, 아쉽네, 아쉬워. 아쉽게 됐어요. So what's your name?
My name is ก้องครับ ก้อง <laughs>
꽁, 꽁. Nice to see you. Western으로 먹겠습니다. 항상 저 Western이요.
Don't need to pay นะ My oh, this is my own.
어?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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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y is my own, my own, my favorite.
Hello?
สวัสดีค่ะ Welcome to cheechan.
<laughs>
Heavy rain นะคะ today cannot play.
이렇게 영상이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플레이를 할 수 있대요.
<laughs> Yeah, if you want to, yes.
저는 칠만할 것 같기도 해요.
Very nice weather.
이 정도면.
Fighting with you. <laughs> Okay.
<laughs> 자, 이렇게 끝낼 헬로재키가 아닙니다. 수중전으로 돌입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ะ
Hello. Blue에서 칠 예정입니다. 6881야드고요. 자, 1번 홀로 이동을 합니다.
야, 멋지다. 대박이다. 비 오는 게 훨씬 멋있습니다. 오히려 안개가 쫙 껴가지고 멋있어요. 페어웨이 여기 바닥이 물로 이렇게 젖어 있는데 그래도 좋습니다.
Good shot on.
저는 오히려 수중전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 혼자 전세 낸 듯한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새로운 퍼터를 들고 나와가지고요. 제 퍼터 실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ขวา Slowly ค่ะ วันนี้ speed 10 นะคะ ธรรมดาค่ะ Nice.
Slow? 빠르다. 비가 이렇게 많이 왔는데 그린이 이 정도로 빨라요. 비 안 왔을 때가 3.45 정도 된대요. 야, 빠르네.
ตรงๆได้นะคะ
예.
โอเค
첫 홀은 파로 시작하는 게 이게 법칙입니다. 여기 꽃들도 너무 예쁘고. 아, 이거 링크스 코스 완전 마음에 든다. 대박입니다, 진짜. 파5고요. 518야드입니다.
ค่ะ dogleg ซ้ายค่ะ Good shot สวยค่ะ โอเค
2번 홀 티샷 하는데도 부처님이 딱 계시네요. 한번 들어주세요. What is this name?
ชี จัน same same ชีจันค่ะ ชีจัน
아라이 치찬. 경건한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자, 이 기분 그대로 second shot 합시다.
Good shot.
한 2번 홀 정도 이렇게 걷다 보니까 골프를 되게 치고 싶게 만드는 골프 코스고요. 말이 수중전이지 그린이 워낙 빠르니까요.
Nice shot.
높낮이가 지금 이만큼 차이가 나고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걸음에 왕창 내리막.
สวย
파3 175야드입니다. 6번으로 치겠습니다. 정민상 프로님한테 오늘 수중전을 하게 될 것 같다고 급하게 문자를 보냈더니 답이 왔습니다. 그린이 소프트하니까 공격적으로 치라고 왔고요. 샷은 거의 얇게 파는 느낌으로 오늘 플레이를 하라고 합니다.
Nice on.
골프 멘탈이에요. 오늘 철수하려고 하다가 나가게 되니까 기분도 좋고, 평소에 치찬이 페어웨이에 카트가 들어올 수 있는데요. 비가 와가지고. 버디 버디.
Nice putt. Yeah! Nice birdie. <laughs> Oh.
Oh my god.
OMG.
자, 여러분, 버디 나왔습니다.
<laughs> เย้ <laughs>
<laughs> I love cheechan. 천국입니다, 여러분. 진짜 천국. 제가 뭐 샷을 지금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일주일 정도 채를 아예 못 잡았거든요. 그랬더니 막 아픈데도 낫고 캐디분이 라이를 너무 잘 봐주셨어요. Thank you.
ค่ะ
4번 홀 394야드고요. 왼쪽 dogleg입니다. 네, 여기요.
โอเวอร์300คิดว่า ถึงอ่ะ
아, 오케이.
Good shot.
와. 아이고야.
ขวานิดหน่อยค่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리뷰해드렸던 그 람차방 코스보다 개인적으로 훨씬 예쁩니다. 링크스 스타일의 코스여가지고 막힘이 없잖아요. 적당한 페어웨이 undulation, 웅장한 해저드, 벙커, 그리고 산악지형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9걸음이고요. 아이고야.
Nice.
아, 열렸다.
Nice.
약간 미스가 나면서 보기. 블루에서 429야드, 그린이 약간 왼쪽에 있습니다.
ไม่ชอบ Nice on. เก่งจังเลย
이런 한편의 드라마를 제가 완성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 비용 말씀을 못 드렸는데 타이 레지던스 가격으로 3,400바트에 오늘 18홀을 돌고 있고요. 캐디 팁까지 해서 3,800바트를 오늘 소요하게 됩니다.
Two club ค่ะ Nice par.
자, 5홀 도니까요. 그늘집이 나왔네요.
200ค่ะ
성로이 치찬 골프장 6번 홀입니다. 파3고요. 185야드인데 바람 때문에 200야드를 불러줬습니다. 4번 아이언 draw를 치겠습니다.
โอ้ Nice on สวยมาก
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야, 오늘 미쳤네 진짜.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치면은 그냥 다 on이에요, 다 on. 코스 너무 예쁩니다. 버디 찬스가 계속 오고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3개에서 5개 사이 정도는 하고 갈 예정이고. 아, 짧았네. 짧았어요.
ซ้าย one give Nice par.
감사합니다. 자, 7번 홀로 왔습니다. 전반 7번 홀. 파4 430야드입니다.
สตาร์ท
땀이 납니다, 이제 슬슬.
ไหนชอบ
좀 짧았습니다. 많이 짧았네. 아이고야.
Nice putt.
야, 짧아. 두 팀이 보이네요, 이제. 제가 아마 처음으로 나온 것 같은데 8번 홀로 이동합니다.
Par 4 ค่ะ แฮนดิแคป 1 ค่ะ ยาวที่สุดเลย
핸디캡 능 치찬 8번 홀, 핸디 1번 홀이고요. 거리는 450야드 이상입니다.
ไหนชอบแฟร์เวย์
티샷이 IP처럼 잘 나왔어요, 지금. 그린까지 210야드. 아, 우측이다.
ไม่เป็นไรค่ะ
핀이 완전히 뒤에 꽂혀 있고 오른쪽으로 넘어갔어요.
โอ้ nice on.
아, 오케이.
Nice.
휴, 보기로 막았습니다. 파5입니다. 563야드로 긴 홀이에요.
บังเกอร์ซ้าย 250 ค่ะ EPAC Oship
아이고, 땡겼다. 왼쪽으로 확 감겨가지고 오히려 왼쪽 벙커를 피했습니다. 자, 이분 때문에 제가 여기 멘탈이 오늘 엄청 강해지는 것 같아요.
Nice shot สวยค่ะ
9번 홀 second shot 지점에는 해저드가 있으니까요. 거리를 좀 내시는 분들은 넘어가고요.
Nice on.
완전 핀으로 간 것 같은데 조금 내려갔네. 여기 뒤에 내리막이네요.
Nice birdie. Oh. Nice par.
감사합니다. 9홀 동안요, 샷에 집중한 거는 10초, 20초 자연을 즐겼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지금 오후 시간이고 해가지고 빠르게 10번 홀로 넘어가겠습니다. 344야드입니다.
นิดหน่อยซ้ายค่ะ
아이, 땡겼다.
เอาไซส์ซ้ายค่ะ ธรรมดา
아,
โบกี้
11번 홀 424야드입니다. 11번 홀 티샷은 가운데 벙커가 있는데요. 왼쪽으로 가면은 큰일 나고 오른쪽이 safe하다고 합니다. 오른쪽.
Nice shot.
왼쪽은 완전히 그 무법지대네요. 무법지대. 벙커턱도 상당히 높고요. 아, 땡겼다.
Nice on. On ค่ะ
아, 너무 조금 봤어.
Nice ค่ะ
감사합니다. 파3입니다. 파3. 140야드 12번 홀 파3입니다. 파타야 시티 좀티엔 마을.
อ๋อ โอจอมเทียนค่ะ On. <laughs>
다 되는 날입니다. 진짜 topping 쳤는데 on 됐어요.
Handicap 2 ค่ะ
긴 파4홀이고요. 13번 홀 440야드 정도 됩니다.
ในชอบ ตรงตรงค่ะ ในชอบ Nice putt.
비도 안 오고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예전 상태로. 엄청 빠릅니다. 더블.
Double.
긴 파5입니다. 552야드.
ในชอบ
티샷 가운데로 잘 나왔고요. 핀까지 개미열인데 300야드 정도 되니까. 아이고야.
ขวา
14번 홀 정도 되니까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그린 스피드도 엄청 빨라지고요. 덥지도 않고 정말 오늘 환상적입니다. 간신히 여기 와 있어요. 110야드.
ซ้าย two club ค่ะ Nice putt. Birdie birdie <laughs> ค่ะ
감사합니다. 맞바람이 심하게 부는 330야드 파4홀이고요. 네.
ขวา Over bunker.
맞바람이 엄청 세요. 화이트든 블랙이든 블루든 가운데 있는 벙커를 넘기면 아주 좋습니다.
Nice on.
치찬부처님과 함께 하십니다.
เฮ้
오케이. 550야드 파5 홀이고요. 네, 왼쪽으로 꺾인 dogleg입니다.
มอเตอร์เวย์ก็ได้ค่ะ
아, 오케이. 이쪽으로 쳐야 됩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 끝.
300 yard. 140 yard ค่ะ ขวา
파3 193야드입니다. 뒷바람이 조금 있고요.
Nice chip.
잘 올라왔네요.
<laughs> Par โอเค Par.
감사합니다. 경치 정말 너무 이쁘네요. 이 골프장. 치찬 부처님이 계속 저희를 주시하고 있는 듯한 한순간도 경기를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플레이. 전반에 2개 오버, 후반에 4개에서 지금 6개. 마지막 홀 역시 치찬 부처님을 향해서 힘껏 티샷을 하게 됩니다. 짧다면 짧고 네, 길다면 긴 6,900야드 정도를 오늘 치고 있습니다. 자, 파4 똑바로 치면 되는 홀입니다.
Good shot ตรงๆค่ะ
여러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시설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리뷰를 해드릴 생각이었는데 치는 동안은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이렇게 좋았습니다. 여러분, 치찬 페어웨이 상태도 좋고 그린도 빠르고 레이아웃도 너무 멋있고요. 멀리 있는데도 치찬 부처님이 주시는 그 기운이 가까이서 이렇게 저를 쳐다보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제 가족이나 지인들 모시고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골프장이고요. 혼자 돌기 너무 아까울 정도예요. 치찬 골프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더블 보기 미만으로만 하면 오랜만에 싱글 플레이가 또 나오네요. 자, 마지막까지 겸손하게 잘 쳐보겠습니다. เท่าไหร่ครับ?
140 to pin ค่ะ เย็นวิน
오케이. 자, 140야드 맞바람.
ไหนชอบ Nice on on ค่ะ
On? On? Yes! 제가 2년 동안 다녀본 태국 골프장 중에 단연 1등입니다, 여러분. 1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걸음입니다. 여덟 걸음.
เบอร์ดี้ เบอร์ดี้ <laughs> Nice par
Thank you. 아, 예.
Par เย
Yes! 여러분 78개 쳤습니다.
้
78개. 우후. 치찬 정복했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caddy today.
ขอบคุณค่ะ
자, 여러분, 여기 매니저 콩님이 직접 지정해 주신 베테랑 캐디 분이신데요. 131번 분이에요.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님. 아, 너무 좋았습니다. 치찬 부처님도 바이바이. 락커는 1층에 있습니다. 치핑 그린, 퍼팅 그린을 이용을 못했는데 다음에 또 리뷰를 해드릴게요. Hi, 쿤콩.
Yeah.
I finished 18 hole with 78, 6 over.
All right.
<laughs> 콩 매니저님이신데요. 저 페이스북 통해서 부킹을 여기 타이 레지던스로 해주셨고요. Is there many Korean group here?
Yeah, many Korean group. Welcome all Korean.
This golf course is a number one.
Thank you so
Oh, beautiful. 치찬 골프장에서 이상, 네, 헬로재키였습니다. 바이바이. <laughs>